네, 두 번째는 문화통치입니다. 자, 이 문화통치가 시작됐다라는 거는 연대가 10년대에서 몇 년대로? 20년대로 바뀌었다라는 소리입니다. 20년대. 자, 우리 이 20년대로 바뀌었을 때 가장 큰 사건은 무슨 운동입니까? 이 3.1 운동입니다. 우리 3.1 운동에 대한 이야기는 따로 뒤에서 할 것 같고요. 자, 이 3.1 운동 때 전국적으로 일본에 대한 반발을 보였잖아요. 그죠? 제주도에서도 3.1 운동이 일어났을까, 안 일어났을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본이 이러한 거국적인 민족운동을 겪고 나서 더 이상 강압적인 무단 통치로는 한국인들을 통치하기 어렵다고 판단을 합니다. 원래 엄청 강압적으로 했던 이유는 한국인들이 일본 사람 눈만 마주쳐도 오줌 질질 쌀 수 있게 만들려고 했거든. 너무 겁먹어서. 근데 겁먹기는커녕 거의 더 독립을 요구하게 되는 그러한 현상을 만들었던 거거든. 그리고 항상 이러한 독립운동을 할 때 그 구심점에 누가 있습니까? 대장. 그걸 뭐라 부르죠? 그런 사람들을 뭐라 부르죠? 독립운동가들이 있잖아. 독립운동가들. 독립운동가들은 회유하기가 참 어렵죠. 맞지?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야. 그리고 일본이 이 3.1운동 과정에서 친절하게 탄압했어요? 잔혹하게 탄압했어요? 우리 뭐 다양한 일들 혹시 들어봤어요? 유관순 언니가 결말이 어땠어요? 돌아가셨죠. 맞지? 감옥소에 갇혀서. 그리고 뭐 대부분 사람들이 엄청 힘들어했잖아. 일본이 정말 총칼로 진압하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이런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제암리라고 하는 동네가 있었대. 마을. 이 제암리라고 하는 마을에서 역시 또 대한독립만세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그런데 일본 애들이 그걸 진압하는 과정에서 몇몇을 죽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제암리에 있는 사람들이 기분이 좋았을까요? 열받았을까요? 빡쳤겠죠. 그래서 막 항의한 거야. 그래서 일본이 스미마생 하면서 내가 정식적으로 사과하겠다. 여러분들 몇 시 몇 분에 제암리에 있는 교회 있잖아. 거기에 모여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사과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 교회에 들어갔대. 빨리 일본 놈들 우리 사과하세요 하면서 했는데 갑자기 밖에서 못지라는 소리가 들리더래. 보니까 어떻게? 문을 다 못으로 쳐가지고 못 나가게 막은 거죠. 그리고 어떻게 했대요? 불 질렀대요. 그래서 한 방에 제암리 사람들을 죄로 만들었답니다. 거기에는 어린아이들도 있었고. 근데 그 모습을 외국인이 본 거야. 그래서 외국인이 그 사진을 막 찍어가지고 외국에다가 막 알려준 거지.
베델은 옛날 사람. 오케이? 이름이 스코필드인가? 그럴 거면 스코필드. 자, 아무튼 이 사건 등이 이제 해외에 알려지면서 일본이 너무 식민지에 대한 정책이 어떻다고? 잔혹하다. 그런 비난 여론이 막 나타나는 거야. 그리고 일본 국민들 또한 뭐라고 이야기했을까? 이거 좀 심한 거 아니냐. 그런 여론이 나타나니까 일본 자체적으로 어떻게 통치하겠다? 문화적으로 통치하겠다라고 선언을 했던 겁니다. 이거는 이제 국내적인 이야기고, 뭐 대외적인 또 영향도 있었습니다. 대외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윌슨이 이야기했던 민족 자결주의라든지 그거를 우리한테 적용시켜줘. 뭐 이렇게 이야기도 했었고, 아무튼 그런 이야기 나중에 또 볼게요. 자, 우리 문화통치에는 총 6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무관이 아닌 문관도 총독에 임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원래 조선 총독은 누구로만 임명할 수 있다고 했죠? 일본인인데 당연히 무관이면 누굽니까? 군인 출신들로만. 그런데 일반인도 총독에 임명할 수 있다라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했을까 안 했을까? 실제로 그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쌤은 이 문화정치 앞에다가 몇 글자를 좀 씁니다. 여기다가 구라, 구라, 구라? 여기다가 뭐라고 쓰냐면 기만적 문화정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여요?
네.
기만적. 그래서 실제로는 해방될 때까지 한 번도 문관 총독이 된 적이 없었대. 그리고 우리 10년대 헌병경찰제 했잖아. 맞지? 헌병이 군인이었죠. 군인들이 경찰을 맡게 했잖아. 이런 것도 바뀌어서 누가 하게 해줬대요? 보통 경찰, 보통 경찰. 보통 경찰은 뭘까요? 지금 오늘날 같은 경찰, 군인들이 아니라 보통 경찰제로 전환했대. 실제로 했을까 안 했을까? 했어요. 했는데 보시면 봐보세요. 이거 숫자가 어떻게 됩니까? 몇 배가 늘어요? 엄청 늘어나죠. 맞죠? 요렇게 숫자를 막 늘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제복과 칼 착용을 폐지한 건 맞고요. 네 번째, 한국인들의 언론 출판 집회 결사 기본권을 제한적으로 허용합니다. 무슨 적? 제한적으로만. 제한적으로.
그래서 오늘 지금 또 있는 신문들이 만들어지죠. 무슨 일보? 조선일보. 또 하나는 무슨 일보? 들어봤죠? 신문 간행을 허용했어요. 근데 하지만 이것 또한 엄격하게 조선 총독부의 감시를 받게 했습니다. 감시를. 그 다음에 정치 참여와 교육 기회를 확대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몇 차 교육령? 2차 조선교육령을 반포해서 한국인도 일본인과 같은 학교에 다닐 수 있다라고 내세웠대요. 그리고 보통학교와 고등학교를 막 증설했지만, 증설도 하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에, 보통학교의 수업 연한도 일본과 같이 몇 년으로? 6년으로 하게 해줬대. 그리고 이름뿐이었던 중추원, 우리 중추원이 뭐라고 했습니까? 한국인들한테 정치 참여해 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이것을 좀 개편하고요. 지방자치제도를 만들어서 지방에서도 조선인들의 자치를, 자치라는 게 뭔지 알죠? 학생자치회 들어봤죠? 무슨 말입니까? 학생들이 스스로 학교의 일을 결정할 수 있게 하는 거잖아. 그래서 지방에서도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도평의회라든지 부면협의회라든지 이런 걸 만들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쌤이 아까 전에 기만적이라고 했죠? 왜 기만적인지 봅시다. 자, 일제가 내세운 문화정치는 가혹한 식민통치를 은폐하고 민족의 저항을 누르는 동시에 친일 세력, 동그라미 별표, 무슨 세력? 친일 세력을 양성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같은 민족끼리 어떻게 하려고? 싸우게 하려고. 이거를 무슨 정책? 민족 분열 정책입니다. 분열 정책. 이해돼요? 그래서 3.1운동 이전에는 사람들이 전체가 우리 독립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이렇게 민족 분열 정책을 펼치면서 몇몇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게? 우리 독립보다는 지금은 일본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우리의 권리를 찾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친일파 양성책입니다. 여기 사이토 나오죠, 사이토. 사이토 나오면 몇 년? 20년이죠, 맞죠? 우리 10년은 누구라고 했어요? 데라우치. 고 30년은? 미나미. 이름 귀엽죠? 미나미. 사이토가 귀여워요? 미나미가 귀여워요? 데라우치! 이거 어떻습니까? 좀 강압적이지 않나? 사이토 하면 좀 문화적으로 할 것 같고, 미나미.
자, 이 사이토가 이야기했던 거 보시면은 사이토의 목적은 누구를 양성하는 거랍니까?
친일파.
친일파를 양성하는 겁니다. 친일파를. 그래서 그 친일파들이 어떠한 단체들을 다 이끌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어리고 똑똑한 애들이 나중에 뭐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어리고 똑똑한 애들이, 얘들이 진짜 조선을 위해서 큰일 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걔들을 미리 포섭해서 무슨 교육이라고 하면서 수재 교육을 시켜준다라고 하면서 걔들을 뭘로 만드는 겁니까? 친일파로 만드는 거죠. 그죠? 부모님들 입장에서 자기 자식을 똑똑한 교육을 해준다는데 안 보낼 사람이 있겠습니까? 교묘하죠, 맞죠? 그 다음에 자, 아까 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문관 출신의 총독이 임명된 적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경찰제를 실시한다고 했지만 숫자가 어마무시하게 늘어나 버리죠. 그죠? 그리고 이 경찰 중에서 무슨 경찰도 만들었냐면 우리가 보통 경찰이 있으면 고등경찰도 만들었대요. 고등경찰. 이 고등경찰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학생들.
고등경찰은 뭐 하는 사람들일까? 고등경찰은 한국인들이 또 많았대요.
친일파?
어? 독립운동가들을 교묘하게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고등경찰인데 주로 고등경찰들은 국내보다는 국외에 많았대요. 그래서 임시정부에 몰래 독립운동을 하겠다고 들어가서 다 이제 잡아가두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래서 한국인들의 고문은 한국인들이 제일 잘했답니다. 그래서 막 우리 친하게 지내자, 우리 같이 독립운동 하자 이래놓고 갑자기 이제 너를 착 잡아가는 거죠. 헤헤헤헤. 빨리 친구들도 다 불어! 하면서.
손도 뽑아.
그렇지. 네 친구 정우림이 어딨어? 하면서 맞지?
왜 개콘에서 나는
<laughs> 개콘이라니. 자, 그 다음에 요거 좀 중요합니다. 어이구, 요거 중요해요. 요거는 좀 잘 기억해 주세요. 요거. 요거는 연도까지도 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1925년 무슨 법?
치안이.
뭐 치안유지법입니다. 치안유지법. 자, 치안유지법을 왜 했냐? 왜 했냐? 한번 제1조를 한번 읽어볼게요. 정우림 씨. 큐!
스톱! 목적이 뭐랍니까? 다시. 이거는 뭘 막으려고 만든 법일까요? 부자 막는다. 사유재산 제도가 뭡니까? 사유재산 제도가 뭐예요? 우리나라는 사유재산 제도가 보장됩니까? 사유재산 제도를 보장하지 않게 하자면은 맞습니다. 우리 20년대 되면은 사회주의가 곳곳에 퍼진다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이 사회주의를 막으려고 만든 법입니다. 그러면 일본에도 이 치안유지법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유독 이 치안유지법이 뭐 하는 걸로 쓰였을까요? 독립운동가를 잡아들이는 데 쓰입니다. 내가 부가현이가 독립운동가인 거 확실해. 아, 근데 증거가 없어요. 이 새끼 지금 놔두면은 다시 돌아가서 뭐 할 것 같아? 할 것 같거든. 그러면 너를 잡아들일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너 치안유지법 위반했어. 너 사회주의자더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치안유지법은 우리 조선에서는 특히 독립운동가를 잡아들이는 수단으로 많이 쓰였어요. 그래서 여기 당시 동아일보의 그림인데 여기에 사상이라는 돌이 굴러갑니다. 돌 굴러가유 그렇지? 이 사회주의라는 사상을 얘들이 뭘로 막습니까? 치안유지법을 통해서 막는 거죠. 이게 원래 이걸 막으려고 만든 법안인데 실제로 조선에서는요. 여기 보시면 이 나무가 무슨 나무래요? 독립운동 나무래요. 근데 일본 애들 잘 그렸네. 잘 그렸죠, 일본. 얘들이 무슨 도끼로 막 나무를 베고 있습니까? 치안유지법이라고 하는 도끼로 나무를 막 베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용도로 쓰였다고? 독립운동을 막는 수단으로 치안유지법이 쓰였다는 겁니다. 됐지? 이거 중요, 중요, 완전 중요, 캡 중요, 짱 중요.
옛날 사람 같아. 캡이래, 캡.
아, 왜 강조하는데? 왜 강조하냐고. 캡이래, 캡 하면서. 울트라 캡숑 이런 말 안 써요? 쓸 수도 있지.
SNS
SNS 쓴다고?
아니,
SNL? 아, 거기 막 옛날 사람 나오는 거? 자,
사회주의가 뭐예요? 사회주의가 어머나 세상에.
아니, 사회대학 공동체를 생각하는
어머나. 어머나.
오, 뭐 그런 쪽으로 봐도 좋아요.
공동체주의 이거예요.
사회, 개인보다는 사회적으로 가자고. 사회 전체를 위해서.
이거 사회
아니, 근데 이게 왜 나쁜 거야?
약간 북한 같은.
아니지, 아니지. 사회주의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왜 잡아들여 이걸 근거로?
사회주의가 뭐 어느 정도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100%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100% 사회주의 쪽으로 가면 공산주의라고 불리죠.
그게 치안유지법이 좀 극단적인 거예요.
그런 쪽, 그렇게 가는 걸 막으려고 한 거죠.
아,
이 당시에는 약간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쪽을 굉장히 뭐 지금과 같이 이런 복지제도라는 게 잘 없을 때거든. 이 복지제도도 사실상 사회주의, 사회 쪽에 가깝죠. 사회에 좀 더, 사회 전체를 조금 더 생각하자. 그지? 근데 조금 더 개인적으로 가자 보면은 세금을 많이 걷어야 돼, 안 걷어야 돼?
걷어야 돼요.
개인적으로 가는 게 안 걷는 거죠.
아, 안 걷어요.
좀 사회적으로 좀 하자면은 많이 걷는 거죠.
많이 걷어.
근데 세금 100% 걷으면
그러면 개인이 못 살아요.
공산주의로 가는 거죠. 이해돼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당시에는 그렇게 가는 걸 겁내했던 거죠. 왜냐하면 실제로 그런 나라가 등장했으니까. 어느 나라였어요?
러시아.
소련이 등장했잖아. 소련은 또 그거를 막 하려고 막 노력하고 있고 막으려고 했던 거고.
어, 맞다, 이거 배웠는데?
얼마 전에 배웠잖아. 어저께인가? 뭐 무슨 뭐 몇 년 전에 배운 것 같지 이게. 소름. 너 꿈을 많이 꿨구나. 오늘 잠을 푹 자서 그래 너.
이거 기억나지 않아요.
아니, 잠을 많이 자서 그래. 푹 자서. 한 30일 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신문 발행도 해줬잖아, 맞죠? 근데 이 신문은 뭘 통해서?
검열.
검열을 통해서 식민 통치에 비판적이거나 민족의식을 고취하는 기사를 삭제하고 간행을 정지했대요. 그래서 신문에 보면은 뽕뽕뽕뽕 비어있죠. 이건 다 어떻게 한 거예요?
검열.
검열한 거죠, 검열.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이 사람 그 사람 닮았다. 미스터 션샤인 나오는 외국인 아저씨. 닮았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학교도 많이 만들어줬다 했잖아. 맞지? 근데 실제로 요거 조선에서 학교 입학 비율인데 누가 많아요? 일본이 너무 많죠.
네.
맞지? 한국인은요? 너무 적죠? 맞죠? 그지? 근데 여기가 만약에 일본이라면 그렇다 하겠지만 조선에서 한국인의 입학이 이렇게 적으면은 사실상 불리했다는 거죠. 그죠? 특히 이제 점점 단계가 진학되면 진학될수록 더 차이가 많이 나죠. 그지?
네.
그래서
0.05?
응? 통계잖아요, 통계.
5명이
그리고 여기 보면은 대학도 있네? 우리 10년대엔 대학 있었어, 없었어? 근데 대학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몇 년대의 표를 말해줘?
20년대.
어? 20년대, 20년대. 맞아, 20년대. 됐지? 그래서 이 표가 있으면 10년대 이야기가 나오면 완전 꽝이겠죠. 자, 그리고 우리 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우리 지방자치를 해주려고 도평의회와 부면협의회도 만들어줬다고 했잖아. 그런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의회는 국민들이 뽑은 거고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뽑은 거고 그 사람들이 결정할 수 있죠. 그런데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대요, 없대요? 없어요. 단지 뭐만 해줄 수 있어요? 자문. 자문이 뭡니까? 코멘트만. 괜찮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요것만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요것만. 사실상 없는 거죠. 맞지? 그리고 의원은 대부분이 그냥 도지사나 군수가 임명했는데 실제로 선거를 하는 경우도 있었대요. 근데 선거를 할 수 있는 투표권 있죠, 투표권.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유권자. 오, 유권자, 유권자. 실제로 이 유권자는 자격을 정했어요. 어떤 사람만?
조선총독부?
일정 금액의 돈을 낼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재산에 따라서 선거권을 줬다는 겁니다. 그러면 비율상 일본에 조금 우호적인 사람이 많을까요? 우호적이 않은 사람이 많을까요?
일본.
돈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니까 좀 우호적인 사람들이 많겠죠.
일본.
그죠? 그래서 보시면 재산에 따른 자격을 뒀고요. 지방행정기구에 줬고, 그래서 친일적인 인물이나 일본인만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지방에서 또한 일본의 협력적인 사람들을 많이 우대해 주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 나 돈 좀 있고 일본한테 충성충성하고 그러면 잘 나갑니다. 탄탄대로야. 탄탄대로. 끝났나? 끝났네? 끝!
나이스.